1월 달에 뭘 최고 하지 말아야 될 게 금기사항. 정월에 남한테 돈을 빌려주지도 말고 빌려오지도 말고, 쉽게 말해 보증이라 그래야 되겠죠? 이걸 하지 마세요. 그리고 가방이나 신발이나 지갑은 특히 빌려주거나 빌려주진 않겠지만 그게 나가면 안 된다는 거. 제일 중요한 거, 주방에는 쌀, 깨, 소금 왜 주지 마냐. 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, 선생님.
네, 안녕하세요. 칠성암의 매화보살입니다. 반갑습니다.
네, 선생님, 정월달 한 해의 시작인데 조심해야 될 게 있을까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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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죠. 자, 1월 달에 뭘 최고 하지 말아야 될 게 금기사항. 1년 내내 우리 집에서 나쁘게 안 되는 거. 자, 대표님 나한테 돈 끌어왔어.
어, 정월달에는
절대 안 되죠. 네, 정월에 한 달 동안, 보름이나 한 달 동안 정월에 남한테 돈을 빌려주지도 말고 빌려오지도 말고, 빌려오면 1년 내내 내가 남한테 빌려 쓰는 인생밖에 안 돼, 돈을. 돈을 빌려줘서도 안 되고 돈을 빌려와서도 안 된다는 거.
가족끼리도?
네, 하지 마세요. 그러니까 집안 형제라도 있지만 그래도 그것만큼은 지켜줘요. 왜냐면 내 형제라도 가져가서 안 가져오면 그만 이거 갖겠지만 자식이나 부모 형제한테 용돈 주고 이거는 괜찮아요. 생일 때 이런 건 어쩔 수 없는데 빌려오거나 빌려주는 돈, 왜? 내 운이 1년 내내 돈이 다 나가. 그러면 나는 평생 1년 내내 돈이 다 나가고 1년 내내 맨날 돈을 내가 빌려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니까 진짜 조심해서 하지 말고, 야 급하니까 나 오늘 사업하는데 네 이름으로 하자. 너 이거 나 보증 좀 서. 이거지. 쉽게 말해 보증이라 그래야 되겠죠? 이걸 하지 마세요. 그리고 도장을 찍는 것 중에 이렇게 계약 성사되는 도장은 정월에 찍어도 좋은데 꼭 보증이나 뭐 쓸 수밖에 없어서 도장을 찍어줘야 되는 경우 있죠. 이거를 진짜 그거를 피하시라고. 그러면 내가 남의 도장은 내 운이 나가서 남의 도장을 다 찍다 보면 나는 없어. 그러면 내게 없어. 그건 다 나간다는 얘기예요. 금기사항입니다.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, 주방에는 쌀, 깨, 소금 왜 주지 마냐. 쌀은 내 양식이라 1년 내내 남이 가져간다는 거고, 소금은 재물도 되지만 부정도 될 수가 있어요. 간을 못 맞추면 안 돼. 수분이 떨어지면 안 되잖아. 그렇기 때문에 그거. 그 다음에 깨는 우리 집안에 좋은 일 있는데 깨소금 난다는 옛말이 있죠. 깨복듯이 살아야 된다. 근데 그게 나가면 내 운이 다 날아가는 격이니까 하지 말으시고, 그리고 가방이나 신발이나 지갑은 특히 빌려주거나 빌려주진 않겠지만 그게 나가면 안 된다는 거. 그리고 정초서부터 남한테 신발을 사준다든가 지갑 선물도 조심하라고. 왜냐면 그게 내 운이 신발을 사주면 떠나고요. 지갑을 사주다 보면 좋긴 하지만 떠나갈 수 있고 내 돈이 다 나갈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. 그러니까 정월에 꼭 해야 되는 금기예요. 금기. 하지 말아라, 주지 말아라, 내 기운이 나간다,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내 모든 것을 빼앗기고 가져가 버리면 안 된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금기사항이에요. 절대 하면 안 돼. 그리고 또 이제 중요한 거, 하지 말아야 될 거. 길거리에 있는 거 10원짜리 동전도 주워오지 마십시오. 근심 걱정. 돈 들어왔다 해서 근심 걱정. 이게 좀 많이 좀 있고요. 또 남의 옷, 정월 초에 얘기하는 거예요. 남의 옷을 입었던 거나 신발이나 이거는 절대 가지고 들어오면 안 되고요. 깨진 물건이죠. 남이 갖다 버린 거 깨진 거 가지고 들으면 깨지는 일이 너무 많으니까 깨진 물건을 가지고 들어오지 말라는 거. 그리고 물건을 잘못 가지고 들어오다 보면 그 사람이 좋은 건지 나쁜 건지 죽은 사람 건지 살인당했던 건지 나쁜 건지 모르잖아요. 그래서 그런 거는 가지고 들어오면 안 된다는 거. 자, 정월의 금기사항 말씀을 드리니까 귀담아 듣고 꼭 그거를 행하시기 바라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.